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HTN 뉴스의 김학도 앵커입니다. 2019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대한민국에서 텍사스 홀덤 하면 그게 뭐야? 라고 반문하는 사람들이 대다수였습니다. 제가 MBC 예능 프로그램인 라디오스타에 출연을 하면서 공중파에서 연예인 입에서 포커 이야기가 나온 것이 사실은 최초였습니다. 그것도 텍사스 홀덤 토너먼트 이야기가 말이죠. 공중파 예능 프로그램에서 텍사스 홀덤 이야기가 소개가 되면서 저는 2018년 11월 9일 오전 10시 57분 어느 CEO로부터 한 통의 메일을 받게 됩니다.
안녕하세요. 리얼야구점 영호남 대표이자 MGM 대표 이석영입니다. 방송을 통해 프로포커로 활동하는 걸 보게 되었습니다. 응원하고 지지합니다.
저도 연관 있는 사업을 하면서 관심을 가지고 새로운 문화와 콘텐츠로서 미래 발전이 가능하리라 보고 열심히 일하고 우리나라에서는 정상적으로 인정받는 펍으로 성장 중입니다. 시간이 되시면 2018년 12월 9일 날 부산으로 초대하고 싶습니다. 120명의 플레이어와 선의의 경쟁도 하고 자리를 빛내주셨으면 합니다. 초청비는 당연히 지급해드리며 스폰도 가능합니다.
그냥 지나치지 마시고 문화를 바꾸는 일이라고 생각하시고 도움을 정중히 기다리겠습니다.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이버에 MGM펍 이석영 검색해도 나옵니다. MGM펍 대표 이석영.
이런 글과 함께 제9회 MGM 홀덤 토너먼트 스페셜 그랑프리라는 포스터도 한 장을 보냈습니다. 1등 기아 레이 자동차, 2등 삼성TV, 3등 LG 디오스 양문형 냉장고. 이걸 보면 대한민국 홀덤 펍의 시초는 2018년 저에게 메일을 보낸 당시 MGM이라는 회사의 대표인 이석영 씨가 분명합니다. 이렇듯 이석영 대표는 홀덤 대중화에 불씨를 지핀 당사자임이 분명합니다. 그런데 당시에 비해 엄청 커져가고 있는 이 홀덤 시장에서 이석영 대표에 대한 이야기는 갑론을박 여러 이야기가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HTN 인물 포커스 시간에는 100개가 넘는 홀덤 펍을 가지면서 홀덤 프랜차이즈 신화를 이룩한 이석영 대표를 만나 그의 솔직한 이야기와 현재 대한민국에서의 홀덤 시장에 대한 그의 생각을 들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HTN 뉴스 인물 포커스 이석영 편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대표님, 이번에 학생 방송 보셨습니까?
국물 맛 쏙 뭐 빨아먹고 버렸다는 그런 은율 영상만 <laughs>
예, 그쵸. 그래서 <laughs> 거기에 대한 대답이 지금 준비되어 있으십니까, 지금? 이게 잘못하면 매장당하십니다. 그 멘트를 확실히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뭐 사실 뭐 학도형의 역할이 굉장히 컸고요.
아니, 그거는 자, 드디어 만났습니다. 먼저 인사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진짜 반갑습니다. 네.
오랜만에 이석영 대표와 너무나 반갑고 지금 현재 실시간 방송하는 그런 느낌인데요. 역사가 깊어요, 우리 둘은. 기억나십니까? 저에게 보낸 첫 번째 메일의 포스터.
와, 그때 부산에 순천에 쪽에 이제 매장을 이제 막 프랜차이즈 시작할 때 같습니다.
예.
이제 예.
이때 1등이 기아 자동차 레이.
이것도 굉장히 큰 상품이었는데 그 당시에는 획기적인 상품이었습니다.
네. 그리고 사람들이 그렇게 많이 오는 것 같지 않았는데도 100명이 넘는 플레이어가 여기에 오셨단 말이에요.
네, 맞습니다. 예.
예. MGM 펍이라고 해서 업장이 있었나요?
네. 그때는 MGM 카지노 펍이었어요.
예.
여러 가지 이제 블랙잭, 바카라 여러 다양한 카지노 게임도 하면서 예, 하는 펍이었는데 그때 부산에 이제 서면에 이제 기반을 두고 시작했던 게 지금
예. 야, 알겠습니다.
KMGM으로 바뀌게 된 겁니다. 예.
제가 이제 이 포스터를 왜 가지고 왔냐면 이석영 대표가 저에게 그 오프닝에서 소개했다시피 저에게 메일을 보냈어요. 그게 이제 첫 저희들의 인연이 돼서 쭉 같이 또 일도 하게 되고 지금까지 좋은 관계로 지내고 있는데, 오늘 HTN 인물 포커스에 이석영 대표 나온다고 하니까 많은 사람들이 우와, 이석영 대표 나와요? 와, 되게 기대 많이 됩니다. 이런 말씀을 많이 해주셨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이석영 대표님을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KMGM 대표 이석영 대표입니다. 시청자분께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네, 저는 지금 현재는 KMGM 대표직을 이제 물러나고 사단법인 대한홀덤협회 회장직을 맡으면서 이제 홀덤 산업의 발전과 어떤 건전한 문화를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회장 이석영입니다.
아, 이석영 회장님이십니다. 아니, KMGM에서 물러났다는 얘기는 뭐죠?
저희가 이제 대한홀덤협회 사단법인을 만들면서 기업의 차원에서의 대표였잖아요. 이제 플레이어 입장에서는 아니었고, 근데 지금 홀덤 산업이 커지면서 여러 가지 정부에서 보는 시각도 관심과 우려가 섞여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런 것을 대변할 수 있는 곳이 분명히 있어야 되겠다고 이제 예전부터 생각은 했었는데,
그 협회를 만드셔서 KMGM은 그럼 손을 뗀 거예요?
이제 KMG 대표이면서 협회 회장으로서 역할을 동시에 진행하다 보면 또 이해 충돌도 생기고 이권 사업이 개입이 되다 보니까 뭐 작년부터 사실은 제가 좀 내려놓고 협회 활동만 하기로 이렇게 마음 먹고 있었습니다. 예.
그렇다면은 KMGM 대표는 누가 하고 있습니까, 그러면?
차후에 공개가 될 텐데요. 이제 여러 가지 회사들이 같이 공동으로 운영을 해서 사실 KMGM을 이끌어가는 새로운 회사가 될 것 같습니다.
이야, 이거 첫 질문도 안 했는데 첫 번째 얘기부터 벌써 뉴스거리가 나왔네요. 이석영 KMGM 내려놓다. 아하하, 예, 알겠습니다. 가을의 초입이지만 실내에서 녹화를 하다 보니까 에어컨 소리 때문에 에어컨도 지금 껐거든요. 더우면은 제가 먼저 옷을 좀
옷장을 한번 깔까요?
웃장 까고 본격적인 토론을 펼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재밌네 오늘. 앞에 지금 놓여있는 이 네 종류의 핸드 중에서 질문의 섹션이 다 다릅니다. 어느 쪽 섹션을 선택하냐에 따라서 질문이 나가는데 과연 이석영 대표는 첫 번째로 선택해 주세요.
저의 선택은 퀸스로 하겠습니다.
아, 퀸스. 예. 이유가 뭐죠?
퀸스를 선택한 이유는 이거는 전체의 칩을 다 한 번에 잃을 수도 있는 그런 위험성이 좀 있더라고요.
예.
퀸스는 사실은 배팅으로서 한번 flop을 보고 내가 그 다음 상황을 좀 판단할 수 있는, 이 퀸스가 <laughs> 만약에 퀸이 떨어지고 A가 떨어지거나 K가 떨어지면 상당히 많은 어떤 칩을 얻을 수 있는 카드라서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예.
자, 퀸스에 어울리는 질문, 퀸스 섹션의 질문, 아, 선택 잘하셨네. 여기 이제 퀸스의 질문인데, 퀸스는 이제 에이스와 킹을 피해야 됩니다. 예. 모든 질문에 혹시나 이제 대답하기 껄끄럽다 하시면 대답을 안 하셔도 좋고요. 이건 너무 질문이 불쾌하다 하시면은 알파벳 A, B, C 중에서 B 빼고 얘기하고 <laughs> 나가셔도 무방합니다. 네. 자, 요즘 근황을 좀 들어보고 싶은데요. 지금 오늘도 국회에서 오셨다고 하셨잖아요.
네네네.
어떤 일로 국회 다녀오신 거예요?
요즘에 좀 정치인들하고 좀 많이 만나긴 하는데, 오늘 같은 경우에는 서로 새로운 어떤 창단을 하는 어떤 정당이 생겼어요. 근데 거기는 지역이나 뭐 그런 거를 떠나서 투명한 사회, 투명한 정치, 투명한 정당 뭐 그런 것들을 좀 표방해서 또 아는 관계자분들이 또 있어서 초대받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양향자 의원이라고, 향자, 예예, 그 의원하고 좀 이렇게 긴밀하게 좀 소통을 좀 하고 있습니다.
양향자 의원. 홀덤 얘기 많이 하셨나요?
하고 있습니다. 예.
어떻던가요? 국회 쪽이나 이런 분들은 이제 대한민국의 지금 홀덤에 대해서 좀 부정적인 인식이 아직까지도 남아 있나요?
더 부정적인 생각이 더 많은 것 같고요. 이게 스포츠로 가느냐 아니면은 어떤 옛날에 바다의 어떤 사행성 도박으로 가냐 좀 기로에 서 있는 것 같습니다. 홀덤을 기반하는 회사가 아무리 이야기해봤자 그들의 이권이라고 생각하고 잘 들어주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협회 차원에서의 어떤 우리 목소리를 뭐 소중하게 내고 싶어서 그런 활동을 하다 보니까 조금은 이제 들어주는 것 같습니다. 예.
아, 다행입니다.
홀덤펍을 갖다 시작을 하시면서 이 홀덤의 이미지 개선을 위해서 정치 쪽을 갖다가 움직이게 해야 된다라는 생각을 가지신 분이 이석영 대표인데, 그리고 과거에 코로나 시기 때는 이 국회 앞에서 1인 시위도, 자영업자들을 위해서 1인 시위도 했었었고, 예, 참 노력을 많이 한다라는 그런 느낌을, 예, 저는 받았습니다. 퀸즈, 예, 첫 번째 질문 섹션, 예, 퀸스인데 이 퀸스의 섹션 질문을 본격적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이석영의 본격 인물 탐구입니다. 본명,
이석영.
닉네임,
타이거입니다.
이것도 궁금해요. 왜 그 MGM, KMGM 그 마크는 사자인데 라이언이 해야지 맞는 거 아니에요? 왜 타이거입니까?
정말 특별한 이유는 없고요. 예. 저희가 전라도, 저는 순천 출신입니다. 그래서 옛날에 해태 타이거즈 야구를 너무 좋아하고 해태 타이거즈 향수 그런 것 때문에 저는 줄곧 지금 타이거로 지금 이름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예. 저희 카메라 보시고 응시해 주세요. 보면은 이석영 대표 얼굴형이 호돌이 <laughs> 88 올림픽 마스코트 호돌이랑도 좀 닮았어요.
<laughs> 아이고 좀.
요건 좀 잼민이 같은 스타일이었습니다. 예. 자, 나이는 어떻게 됩니까?
지금 이제 78년 1월 8일생입니다. 빠른 78이어서 96학번이고요. 이제 친구들은 77 이제 또래고
네, 77들하고 친구시고, 예. 키는?
176입니다. 예.
네, 176. 늘리거나 그런 건 아니에요.
아니 그거보다 좀 줄였습니다, 저는.
줄였어요?
76.4인데 예, 76
상대적으로 이제 얼굴과 이제 비율이 170 정도로 돼 보이는 비율이에요. <laughs> 원래 호랑이 비율이 그렇거든요. 예. 혈액형.
A형입니다. 예.
A형. A형이 좀 소심하다고 그러는데 그런 면이 있나요?
뭐 그런 면도 뭐 있는 것 같습니다. 예.
본인의 성격을 외부 사람들한테 이렇게 나의 성격은 이런 성격을 가진 사람입니다 라고 얘기한다면 어떻게 얘기하시겠습니까?
외부에 봤을 때는 저돌적이다, 강하다, 뭐 이렇게 보일 수는 있지만 사실은 본 모습은 사실 소심한 A형입니다. 겁이 많습니다. 예.
네, 겁도 많고, 예. 그건 저도 알고 있습니다. 예. 비행기 타도 흔들리면 우우우 이런 <laughs> 겁이 많은 스타일. 네. MBTI 혹시 측정해봤나요?
저희가 한 번도 안 해봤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옛날 사람이군요. <laughs> 사는 곳은?
지금 부산에 살고 있습니다. 예.
부산에서 누구랑 살고 있습니까?
저희 와이프 그리고 우리 귀여운 두 딸,
예. 너무 귀여워요. 우리 조카들 이름이 서원이하고 서은이랑 채원이.
서은이랑 채원이,
예. 아, 지금 많이 컸겠네요.
4학년, 3학년입니다 지금.
아유, 보고 싶습니다. 예. 취미 생활을 하고 계신 게 있나요?
이제 야구를 좋아해서 뭐 동호인 야구에 있고요. 저희 이제 그 KMGM이라는 팀이 부산에서 또 활동하고 있습니다.
야구팀 KMGM도 있어요? 야, 저도 야구 좋아하잖아요. 예. 차에 항상 글러브 갖고 다니고 그러는데.
주량은 어느 정도 되십니까?
소주 한 4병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좀 세시네요. 자주 드시는 편입니까?
뭐 거의 매일 조금씩은 먹고 있습니다. 예.
국내에 있는 시간과 해외에 있는 시간, 해외는 어느 정도 자주 나가십니까?
지금 7월달 같은 경우에는 해외에 있는 시간이 더 많았던 것 같고요. 최근에 이제 협회 활동하면서 이제 한국에 좀 더 오랜 시간을 좀 두고 한국에 있을 예정입니다. 예.
아, 그렇군요. 어느 어느 나라 나가보셨어요?
지금 아시아권 거의 다 나가본 것 같고요. 뭐 홀덤 대회를 통해 가지고 뭐 대만, 필리핀, 베트남, 뭐 캄보디아, 홀덤 그래도 이렇게 활동하고 있는 나라들은 대부분 다 간 것 같습니다. 예.
그렇죠. 우리가 그때 그리고 세부 갔었었나요? 예. 가갖고 1,000만 원 뜯기고 왔잖아요. <laughs> 생각나요? 못 받았죠, 그거? 받을 생각 없어요?
아니, 받을 생각은 없고요.
예. 아, 없어, 없대.
그 사장님하고 또 이렇게 가끔 이렇게 또 카톡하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통화.
안부를 묻고 그러더라고요. 예. 그렇게 나쁜 사람은 아닙니다.
맞아요.
예.
예, 나쁜 분 아니죠. 근데 그때 이제 좀 손해를 봤다. 그러니까 어려운 상황에서 손해를 봤다 해서 이렇게 손을 펼쳤는데 이 대표가 손을 잡아주신 거죠. 예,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좌우명 있습니까?
뭐 좌우명은 사실은 뭐 행동으로 실천하자 좌우명입니다.
행동으로 실천하자. 아, 그래서 빨라요. 생각하는 걸 바로 실천에 옮기는, 예, 그런 스타일이시죠. 스트레스 쌓이면 어떻게 푸십니까?
뭐 노래방 그리고 이제 운동, 야구하고 이제 요즘에 이제 취미로 이제 외국 나가서 그냥 홀덤을 좀 치는 게 사실은 좀 스트레스 해소하는 방법인 것 같더라고요. 뭐 아시아권에서 지금은 활동하고 있지만 사실은 유럽이나 미국에도 이렇게 가보고 싶긴 하네요. 예.
이제 KMGM의 대표 자리는 이제 물러났지만 KMGM이 무엇의 약자인지 좀 말씀을 해 주십시오.
이제 제일 처음에는 그냥 MGM이라는 미국의 라스베가스 카피를 한 건데 이게 사업이 커지다 보니까 이렇게 되면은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아, 그 부분에 대해서 소송이 들어왔다. 그쪽 MGM 그룹에서 소송, 진짜 소송이 들어왔어요?
MGM 이름을 이렇게 써서 거기서
기분 좋으셨겠네요. 이렇게 큰 데서 나한테 소송을 걸다니.
그래서 잘 마무리하고 예. 사실 MGM이라면 그 당시에는 그래도 한 매장이 한 8개 정도 있었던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거를 다시 간판을 싹 바꾸기에는 힘들고 비하인드 스토리지만 앞에를 K자를 두자.
아,
그래서 K자를 두면서 여러 가지 이제 의미를 좀 부여를 했죠. 지금은 Korean Mind Game Members로 KMGM 이름이 널리 알려지고 있습니다.
Korea Mind Game Members.
MGM 그 사자 마크도 똑같은 걸 써서 그 대상이 된 건 아닌가요?
사자 마크는 다릅니다. 예, 사자 마크는 다른데 어떤 이미지상으로 이제 MGM과 그 사자가 같이 동시에 있다고 하는 어떤 의미에서의 어떤 그런 상표권 그런 것들에 대한 좀 문제를 삼았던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돈을 달라고 했을 거 아니에요?
아닙니다. 네, 그런 거 아니고 이제 그런 부분을 좀 교체를 해달라고 이제 얘기를 했었습니다.
아, 다행이네요. 큰 회사에서 돈 달라 그러면 어마어마한 <laughs> 금액을 청구할 수도 있었을 텐데, 예. 돈은 물어주지 않고 그냥 교체를 해달라 해서 교체를 해주셨다. 예. 자, 이제 그 이석영 대표에 대해서 아마 많은 분들이 모르시는 부분이 있어서 이 질문은 이제 제가 만든 겁니다. KMGM을 그 프랜차이즈업을 하기 전에 이석영 대표가 어떤 일을 했는지 궁금하시죠? 직접 들어보겠습니다.
KMGM 프랜차이즈 하기 전에는 사실은 중국에 이제 사업을 했었고요. 제가 무역학과 나왔습니다. 무역학과 나와서 학교 선배가 이제 무역을 하고 있는데 그 회사에 뭐 인턴으로 잠깐 1년간만 도움을 좀 요청해서 1년 동안 유학을 이제 가면서 이제 갔다가 1년만 하고 한국 돌아오는 것보다 좀 더 공부해보자 생각을 해서 머무르게 됐습니다. 그렇게 시작을 해서 뭐 청바지 공장도 하고 무역도 하고 거의 한 8년, 9년 세월을 이제 중국에 보내다가 이제 거기서도 마찬가지로 제가 야구를 좋아해서 야구팀을 만들었었거든요. 그래서 그 팀에 소속된 후배 중 한 명이 실제 야구 어떤 선수 출신인데 이제 한국에 이제 돌아갔어요. 한국에 돌아가서 한국에서 사업을 하고 있는데 그 사업이 사실은 스크린 야구였습니다. 스크린 야구.
스크린 야구.
예, 스크린 야구인데 실내에서 하는 스크린 야구. 우리가 기존에 500원짜리 이렇게 놓고 하는 게 아니고,
네, 기존에 이제 휴게소에서 빵빵 치는 그게 아니고,
예, 실제 야구공에 실내에서 하는 골프존처럼 리얼 야구존이라고
예. 여러분들 이렇게 보신 기억 나실 겁니다.
치고 싶을 때 넘버원 스크린 야구 리얼 야구존.
방이동에 이제 매장이 하나 있었어요. 그때 이제 샘플 매장이었는데 그때 한 1년 정도 이 사업을 계속 진행하는데 너무 이제 성장을 안 하다 보니까 사실은 사업의 존폐위기가 사실은 그때 왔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한국에 제가 우연하게 이제 한국 와서 거기 리얼 야구존이라고 하는 방이점에 갔는데 저는 되게 재밌게 했었거든요. 저는 되게 재밌게 하고 이게 괜찮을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다가 한번 나도 해볼까? 대신 이제 그 당시에는 프랜차이즈화가 되지 않아가지고 제가 이런 이런 제안을 했었죠. 뭐 이쪽에 내가 프랜차이즈를 시켜볼 테니까 나한테 어떤 권한을 달라. 그래서 제가 그 권한을 받고 전라남도 순천에다가 사실은 오픈을 하게 됐습니다. 근데 순천에서 대박이 났고 그 리얼 야구존 사업이 제가 2년 만에 한 100개 정도 매장을 오픈하게 됐습니다.
와,
최대 많이 이제 오픈된 게 198개까지 오픈이 됐었는데, 이제 코로나 때 이제 사실은 많이 힘들어졌습니다.
예.
한 반 정도는 지금.
그 전까지만 하더라도 이제 스크린 야구로 프랜차이즈업에 성공을 했다고 이렇게 기사도 나고 200억 신화인가?
네네네. 네네네.
뭐.
그 스크린 야구가 굉장히 빠른 시일 안에 성장을 했었죠. 좀 프랜차이즈 사업을 키워보자는 어떤 그런 마음으로 했는데,
그때 한참 컸을 때 돈 많이 벌었겠네요.
예, 그때는 굉장히 많이 재밌었고 뭐 사실 그 자리에 그 지역에 먼저 뭐 우리한테 내달라고 선수금도 먼저 이렇게 땡겨서 주기도 하고 그랬던 기억이 납니다.
100개가 넘었으니까. 그 가게에서 장사도 잘 되니까 달달이 이렇게 얼마씩 가맹비 뭐 이런 거 내잖아요.
네네.
그죠?
네네, 가맹비도.
야, 주머니가 아주 두둑했었겠네요, 당시에는. 야. 그리고 무슨 음식점 프랜차이즈도 또
이제 중국에 제가 이제 살다 보니까 호고 그때 아마 했을 거예요. 2018년도 했는데 뭐 그 당시에는 뭐 부산 같은 경우도 호고집이 많이 없었어요. 그래서 이제 하다가 아무튼 맛은 있고 사람들은 좋아했는데 제가 이제 리얼 야구존 사업도 하고 이제 MGM이라는 것도 이제 막 시작을 했었고 그거를 저희 이제 와이프한테 좀 맡겨놨는데 와이프가 되게 힘들어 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과감하게 그냥 이건 다음에 하지 하면서 뭐 실내 낚시도 했습니다.
실내 낚시. 아, <laughs> 별의별 거 다 했네.
이것도 지금도 생각하면 좀 대박 사업일 수 있습니다. VJ 특공대에서도 와서 이 재밌는 컨텐츠를 촬영하고 왔거든요.
예.
그러니까 일반적인 고기를 뭐 물고기를 낚는 낚시가 아니고
일단은 낚시는 실패했고 스크린 야구는 처음으로 이제 프랜차이즈업에 성공을 했고 음식점 그 중국 음식 프랜차이즈업은
중간에 제가 수도를 한 건데 나중에 도전을 한번 생각을 예.
나중에 다시 도전한다. 아무튼 중국에 가서 대학을 다니면서 참 많은 것을 배우고 무역학과를 중국에서 중국 어느 대학 나오셨나요?
아니 경기대학교 무역학과를 나왔고요.
아, 경기대 무역학과.
예, 중국에 이제 무역을 하러 간 거죠.
아, 무역을 하러 갔다. 무역을 하러 가서 거기에서 지금의 그 아내인 우리 소라님을 만나서 또 결혼도 하고 후에 또 이제 일들이 이제 본인이 이렇게 사업하는 걸 굉장히 좋아하시나 봐요.
아, 네, 맞습니다. 직장 생활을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그 중국에서 잠깐의 파견된 시간 외에는 거의 대부분 그냥 개인 사업을 했던 것 같습니다.
예. 생각한 걸 바로 행동에 옮기는, 네, 그런 그 실행력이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프랜차이즈업을 해서 프랜차이즈업의 또 대가다 이런 얘기까지 듣고 있는 이석영 씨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퀸스 질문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